십 분이에요?
네, 요번 주 십 분 한 거예요. 티타임 없어갖고 십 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봐서 원래
네.
원래 그 티타임이 두 시부터 다섯 시거든요.
네.
그래갖고 여기 만약에 경비가 텃세 안 부리면은 조금 더 해도 돼요, 원래. 원래 했는데 줄인 이유가 어느 순간 몇 번 와가지고 경비가 끄라 그래서 그때부터 줄인 거거든요. 만약에 텃세 없으면은 다시 좀 더 늘려도 돼요. 원래 십 분씩 했었어요, 원래.
여기 체육관은 계속 개관하는 거예요.
올해 이, 내년 이월까지 계약은 또, 또 구해야 돼요.
또 구해야 돼요.
네, 원래 학교 계약은 다 수-, 그거 매년 갱신해야 돼갖고, 매년 재계약해야 돼갖고, 아, 재계약이 안 돼요.
그러면 이것도
그래서 매년 다 계약을 새로 맺어야 돼요, 다. 그래서
경쟁하는 데 있으면은 할 수도 있고.
여기 못하고 그냥 다 그 강서 쪽 찾아보고 그래야 돼요. 강서, 구로 이렇게. 근처 다 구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구로, 영등포, 요 라인에서 구해야 돼요. 목동 요 라인까지 해가지고. 아! 패스, 패스! 에? 오! 와.
오늘의 시간 되시면 밥 먹으러 오시면 좋은데 아까비.
네, 제가 한 열 시쯤에 끝나가지고 아홉 시, 열 시.
저희
평일에는 시간이 하나도 안 돼요.
저희 아마 이 차는 늦게까지 하니까 늦게까지 늦게 잠깐 얼굴이라도 볼 수 있으면 오세요. 그래야 더 친해지고 하니까. 오, 진영이 턱 계속 맞는다.
공격적 파울인데.
네.
<laughs>
진영이 오늘 너무 많이 맞는데? 음. 진영아 다치면 안 돼. 와, 집이 영등포세요? 아, 근데 영등포 어, 영등포에서 계속 사신 거예요?
네. 회사가 이제 영등포여가지고 강서구 좀 살다가 원래는 고향은 전주예요.
아, 네. 음,
네. 대학교 때 올라와가지고 직장 영등포에서 구해서 그래도 영등포에 산 지 육 년 넘은 것 같아요.
아, 영등포에도 꽤 오래 계셨구나. 영등포 살기 좋죠.
살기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냥 회사가 있어서 온 거예요.
어이구.
아, 멀다. 끊어, 끊어, 끊어. 뒤에, 뒤에, 뒤에.
혁준이 수비 못한다.
아,
오, 삼 대 일.
삼, 이. 나가!
혁준이 수비 못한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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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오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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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.
괜찮아요?
괜찮아요.
남은 시간 칠 초. 사, 삼, 이, 원. 잘했다.